저 캠핑카 하나 또 소개할게요, 형님들. 요 차는 AD에 블랙 올라가 있습니다. AD에 블랙. 예, 창틀 도색은 안 되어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내측은 부식이 하나도 없었던 상태로 2009년식. 키로수는 몇만이야? 예, 정확히 14만 3684km. 예, 옵션은 다 되어 있습니다. 뭔 옵션인지 몰라도 이거 물어보시면 알아요. 이제 제가 전화번호도, 이 차 전화번호도 남겨드릴게요. 예, 앞에 스포일러가 없어서 앞에는 그냥 포인트 도색만 딱 했고요. 그 외에 문 자동 발판 이게 달려 있습니다. 여기. 그리고 안에는 화장실이 앞으로 들어와 있는 구조예요. 그래서 저 뒤쪽으로는 좀 넓게 쓸 수 있는 답답하지 않은 구조. 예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신발 벗고 올라가면은 되는데 또 새 차니까 아무도 사용을 안 했던 차니까 올라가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앞으로 화장실이 있는 구조. 예. 카라반도 달려 있고요. 말 그대로 딱 투톤입니다. 이거는. 자, 이것도 역시나 부식이 하나도 없었어요. 범퍼나 뭐 이런 데도 먹은 데도 하나도 없었고, 그다음 휠 언더코팅 제가 이제 양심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여기 휠하우스까지 다 쏴드려요. 예, 너무 많이 쏘았네 이놈의 새끼. 우리 직원들한테 쏘라고 하면 그냥 갖다 퍼 붓나봐. 이거 보너스 주지 말아야 되겠네. 너무 많이 갖다 뿌려놨네, 썩을 놈들. 하여튼 요 차도 전화번호 남겨드릴게요. 간단하게 스포일러 없는 차. 예, 요 차도 이쁩니다. 14만 킬로. 요 차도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. 형님들 궁금하시면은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새 차를, 예, 한번 문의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주말이요. 아니 휴일이요. 내일 빨간 날인지 몰랐는데 또 이래네. 예, 들어가세요.